안녕하세요. 경리나라와 사랑에 빠진 남자 김조겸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경리 업무 고수가 되기 위한 경리나라 프로그램 활용 방법으로서 프로그램 설치 후 제일 먼저 진행해야 되는 기초정보 등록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금부터 보실까요?
지금부터 기초정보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회사관리 기능으로 먼저 들어가 볼 텐데요. 회사관리 기능에서는 기본정보로 사업자 번호와 상호, 대표자, 업태와 업종 순으로 확인할 수가 있고, 추가적으로 전화번호나 이메일 주소, 다양한 정보를 추가로 입력할 수가 있는데, 오른쪽 위에 있는 변경을 누르셔서 이 내용이 수정할 게 있거나 추가할 게 있으면 이 화면에서 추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가장 중요하게 기억하셔야 될 내용은 문서 보관함에서 회사의 사업자 등록증과 통장 사본을 함께 첨부를 해두시면 이후에 경리나라 전문 세무사인 위멤버스 클럽 세무사님들과 이 정보를 함께 공유하거나 아니면 매출거래명세표나 이후에 거래를 할 때 이 내용을 함께 첨부해서 전송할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셔서 함께 등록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경리나라 아카데미는 강남 역삼센터뿐만이 아니고 부산센터를 지점으로 두고 있어서 혹시 본점과 지점으로 구성된 법인 사업자는 아래와 같은 지점 정보도 함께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오른쪽에 공공증빙 서류 가져오기 기능을 통해서 공공증빙 서류 가져오기 기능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정보는 부서 정보입니다. 부서 정보에서는 여러가지 본인의 회사에 속해 있는 다양한 부서를 추가적으로 등록할 수가 있어서 부서를 추가할 때는 하위 4단계까지 구성할 수가 있습니다. 엑셀로도 일괄로 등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직원 정보입니다. 직원 정보는 직원 등록 메뉴에서 직접 등록하는 방법과 엑셀로 일괄 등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직원 정보 등록할 때는 고유 형태로 정규직과 계약직, 임시직, 일용직 등 여러 형태로 고유 형태를 선택할 수가 있고, 사원번호와 성명, 입사일, 휴대폰 번호, 이메일 주소와 생년월일을 함께 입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아래에 있는 이미지에는 신분증이나 등본, 필요한 추가 정보를 함께 등록해 놓으시면 나중에 유용하게 활용할 수가 있고요. 오른쪽에 추가 정보를 누르셔서 부서나 직책, 회사 전화번호, 근무지 등 다양한 정보를 추가로 입력하실 수가 있습니다. 직원 정보를 등록하신 이후에는 가입 사용자 정보로 함께 가서 사용자 관리와 관리자 관리를 통해서 추가 정보를 함께 설정을 하시면 되는데요. 직원 정보와 가입 사용자 정보의 큰 차이점은 직원 정보에서는 모든 직원의 정보를 한 번에 등록한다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거고요. 사용자와 관리자는 이 경리나라 프로그램을 사용하거나 또 관리하시는 분들을 추가로 등록하는 절차가 다른 점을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직원 정보에서는 직원의 이름과 직원의 생년월일을 급여대장과 연동할 때 함께 포함되는 정보가 생년월일과 이름이므로 이 내용을 함께 잘 기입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정보 공유 설정입니다. 정보 공유 설정에서는 세무대리인 정보를 등록하거나 본전 정보를 등록하도록 되어 있고요. 세무대리인 정보에는 세무법인 이름과 관리자, 관리번호, 세무대리인의 휴대폰 번호와 이메일 주소를 등록하도록 되어 있고, 위멤버스 클럽 자료 제공 여부에 자료를 제공하거나 제공하지 않는다. 그리고 추후에 자료 제공한 이후에 조회 권한과 수정 권한까지 함께 부여할 수 있도록 업데이트가 될 예정입니다. 부가 정보로는 회사에서 관리하는 경리나 프로그램 로그 기록이나 ERP 연결 정보를 추가적으로 등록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 기초정보에서 저희가 설정한 항목은 직원급여관리입니다. 직원과 일용직 외의 급여를 설정하도록 되어 있고요. 직원 계좌정보, 일용직 계좌정보, 사업소득자 계좌정보, 기타 소득자 계좌정보를 함께 입력하도록 되어 있고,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이름과 생년월일을 기준으로 함께 데이터가 연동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계좌를 등록할 때는 사원번호와 성명, 입사일, 생년월일, 부서, 그리고 계좌를 한꺼번에 등록할 수가 있고, 직원이 여러 명인 경우에는 엑셀 일괄 등록을 활용해서 한 번의 양식을 통해서 첨부해서 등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